안녕하십니까. 셀리버리 최고가 주주 떨어지는 칼날입니다. 오늘도 역시나 코스닥은 미쳤습니다. 연일 고점을 돌파하며 칠백 포인트를 향해 달려가고 있고, 코스피는 어제부터 주춤하네요. 전고점 저 라인을 뚫어줘야 강한 상승이 있었을 텐데 저항이 나온 만큼 이제는 조정이거나 하락할 확률이 좀 올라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그리고 우리의 개잡주 셀리버리 이, 색, 이 시가에서 내렸다가 올라갔다가 이 대상승장이 말이죠. 결국 이 시가 유지하면서 이 개미 코딱지만큼 올랐습니다. 어, 역시나 이 개잡주는 남들 오를 때는 덜 오르고 떨어질 때는 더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월요일날 움직임이 뭐 더 나오지, 확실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지금 생각으로는 주말에 하락 뉴스만 좀 피하면 대응하기가 쉬울 것 같네요. 저는 어제 저점을 깨면 손절할 생각입니다. 지금 이것 때문에 돈이 묶여 있어서 단타를 치지도 못하고 아, 굉장히 답답합니다. 오늘만 해도 몇 개 받은 게 있는데 결국 다 날아갔고, 이래서 단타로 들어간 건 확실히 그날 손절하고 끝내야 하는 것 같습니다. 우선은 보유 종목들 다 조금씩 올라와 줬고요. 저는 지금 코웨이만 바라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 생각에 에스케이텔레콤 아마 하락장으로 들어가면 방어해주면서 뭐 오를 것 같은데 지켜봐야겠죠. 한국항공우주는 거의 움직임이 없는데 뭐 월요일날 보고 그냥 뺄 것 같습니다. 우선 인버스 갖고 계신 개미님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뭐 힘내시기 바랍니다. 저도 인버스는 보고는 있는데 아직 엄두가 안 나네요. 그럼 이만 떨어지는 칼날이었습니다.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